1. 삼성전자 HBM4 양산 체제 완료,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 가속. 삼성전자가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4의 내부 품질 테스트를 마치고 본격 양산에 들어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는 고성능 AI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대응하려는 움직임으로 한국 반도체 산업 경쟁력과 수출 기대를 동시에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2. 한국 정부 환위험 관리 우수기업 시상식 개최 환율 리스크 대응 중요성 부각. 2025년 환위험 관리 우수기업들이 시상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 변동성이 커지는 가운데 기업들의 환리스크 관리 역량이 더욱 주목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3. 전세계 경제, ESG와 기후금융에 주목 녹색 전환 방향 전환 조짐. 최근 기후금융과 ESG 중심 투자가 본격화하면서 전통 에너지 중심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 재생에너지 친환경 산업으로의 전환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금융과 산업 구조 모두에 영향을 주는 변화입니다. 4. 미국 증시 강세 마감, 글로벌 증시 전반 위험자산 회귀 분위기. 12월 초 뉴욕 증시 포함 주요 국제 증시가 상승세를 보이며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일시 회복됐습니다. 이는 금리 경기 불확실성 속에서도 투자자들이 다시 주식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5. 국내 물가 상승세 지속, 정부 빠른 경기 회복 배경으로 설명. 최근 한국 내 물가 상승 압박을 두고 정부가 급격한 경기 회복에 따른 수요 증가를 원인 중 하나로 꼽았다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다만 물가 부담은 가계와 소비 심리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6. 비트코인 93,000달러 회복, 암호화폐 전반 반등 조짐. 최근 급락 후 비트코인이 93,000달러 선을 회복했고 전반적인 코인 시장도 3에서 12%대 상승을 보이며 단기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7. XRP 전일 대비 약 9.6% 급등, 시장 신뢰 회복 기대감. 비트코인 중심 반등 속에서 XRP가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암호화폐 투자 심리 회복과 함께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도 다시 살아나는 흐름입니다. 8. 암호화폐 M&A 올해 사상 최대치 기록, 시장 구조 변화 가속. 2025년 암호화폐 관련 인수합병 규모가 129억 달러로 집계되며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 시세 투기뿐 아니라 산업 구조 변화, 제도권 편입, 생태계 확대 등의 무게가 쏠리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9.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암호화폐 규제 현대화 계획 발표 제도 정비 기대. 미국 증권당국이 암호화폐를 포함한 시장 규정 현대화 전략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만약 실현된다면 암호 자산의 제도권 자산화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10. 암호화폐 시장 2025년 대규모 자산 유입 이중 구조로 재편될 가능성 제시. 최근 기관 투자자들의 순유입과 M&A 증가, 가격 반등 움직임이 겹치며 암호화폐 시장이 과거 투기 중심이 아닌 자산, 기술 투자 복합 구조로 재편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